와, 오이가 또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. 이쪽에도 이렇게. 그래도 올해 가뭄으로 고생을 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열매가 달려주네요. 또 호박이 어디 있을 텐데. 여기. <laughs> 호박이 예쁘게 달려있어요. 또 애기 호박이 어디 있을 텐데. 아, 이쪽에. 여기. 여기 조그만 이렇게 호박꽃이 달려있죠. 이제 여주하고 수세미가 있는데, 오! 어이구야. 수세미가 오이만큼 컸네요. 와, 여기 이제 위에 조그만 수세미도 있고, 아이고, 이쪽엔 두 개 지금 자라고 있어요. 오, 수세미가 많이 자라네. 여기 이제 애기 수세미가 이거 조그맣게 자라고 있고, 이게 수세미 꽃이에요. 제일 큰 수세미다. 이야, 아이고야. 아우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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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뻐라. 이 수세미는, 다 자라게 두면 이제 우리 설거지 할 때 그 수세미 아시죠? 그걸로도 써도 되고, 저는 이제 지금 요 상태보다 조금 더 키워서 요거를 오이 썰듯이 이렇게 썰어요. 그래가지고 이거를 말려서 이제 끓여서 차로 물 대신 그렇게 먹고 있습니다. 아이고, 여기도 있고. 와, 수세미가 올해 풍년이구나. 이 여주? 아, 여주가 여기 달렸네. 도깨비 방망이 같이 삐죽삐죽 해가지고 잘 달리고 있어요. 잘 안 보이네. 자, 여기. 아이고, 여기 조금 여주가 지금 자라고 있네요. 여기. <laughs> 두 개. 이제 저만치 크겠죠? 이렇게 오늘 텃밭을 한번 둘러봤습니다.
오늘은 주변에 쌓아둔 고철을 우리 포도리에 다 주워 실었는데요. 아침에 아주 일찍부터 집사람하고 둘이서 실었네요. 시골에 살면서 이 고철도 쏠쏠한 용돈이 된답니다. 이걸 모아뒀다가 한꺼번에 이렇게 싣고 나가면은 그래도 고기는 충분히 몇 근 사갖고 올 정도는 되니까 시골 생활 하시게 되면 고철 버리지 말고 비 안 맞는데 모아놨다가 이렇게 한꺼번에 싣고 나가시면 되겠네요. 이게 얼마나 될지는 모르겠는데 오늘 점심은 먹을 돈이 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실는 거는 너무 갑작스럽게 싣다 보니까는 영상을 촬영을 못했네요. 일단 고물상까지 갔어 돈이 얼마 정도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.
뭐냐.
뭐야?
연락처 좀 알려줄 수 있어요?
연락처?
예.
아, 좀 이따 찾아볼게요.
가만있어. 명함,
네. 아, 명함 있으시면
구독자님,
예.
명함 있으세요.
저기 우리 닉네임이 어떻게, 들어오신 적 있어요?
네네. 전 럭키, 럭키.
이제 됐어요. 이제
어디?
글 쓰신 적 있어요?
아, 아직 뭐 댓글 같은 거 아직 안 쓰고 그냥 계속 뭐, 예, 예, 예.
자주 좀 오세요. <laughs>
이제 이렇게 와서 개근하고요. 개근이 지금 얼마 나왔어?
2610.
2610.
아유, 축사에 막 쓰던 걸 막 모아놨다.
<laughs> 자, 장비로 하니까 한 줌밖에 안 된다.
그럼.
인력으로 하려면 한참 내려야 돼.
그럼요. 우리가 거래하는 고물상인데요. 진부에 있는 지금 축사에 있는 걸 다 싣고 왔네요. 오늘 식사값은 나올지 모르겠네요. <laughs> 몇 킬로 나왔습니까, 사장님? 아, 290킬로.
290kg요. 예.
예. 요즘 뭐,
서, 다섯, 여섯, 일곱.
아유, 이렇게 많이 줍니까?
예, 7만,
조금만 주시지요. 아이고야.
7만.
고춧가루 비싼가 봐요, 요즘?
예?
고춧가루 좀, 아, 키로당.
250원이요. 예, 좀 올랐어요.
아, 키로당 고춧가루 250원이구나.
예, 좀 올랐어요.
네.
우리가 1년 전에 한번 할까 했는데 그때보다 올랐구나.
그렇지.
좀 올랐어요.
네.
7,000원 드릴게요.
네, 아유, 감사합니다.
6,000원인데. 예.
아유. 자, 조감님 한번 시야를 보십시오.
감사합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오늘 그냥 점심값은 <laughs> 두둑합니다.
<laughs> 예.
<laughs>
자, 우리 저 시골에 귀농귀촌 하시면은 고철 버리지 말고 이렇게 모아놨다가 이런 지역에 이 저 고철상에 이렇게 갖고 오시면 또 사장님이 잘 또 이런 데 처리해서 주시니까 그렇게 용돈벌이 했으면 되겠네요. 자, 오늘 노루모이센 우리 지역에서 고물 한번 싣고 왔어. <laughs> 오늘 점심 식사할 용돈 마련했습니다. 자, 오늘 고물상 와가지고 <laughs> 77,000원 벌었네요. 아침에 열심히 집사람하고 둘이 주워 실어가지고 갖고 나온 게 77,000원이나 나왔네요. 자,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시골살이 하시면서 절대 고철 버리지 말고 모아 놓으십시오. 모아 놓으셨다가 이렇게 갖고 오시면은 식사값은 나오니까 꼭 요긴하게 활용하시기 바랍니다. 자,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철 모으세요.